자, 유튜브쟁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생방송 관련해서 좀 중요한 얘기가 있어갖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뭐 아실 분도 계시고 아직도 모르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매주 주 5일 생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오후 10시부터 하고 있었어요. 근데 원래는 트위치랑 유튜브를 동시 송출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동시 송출을 하다 보니까 애로사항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좀 더 올해 안까지는 동시 송출을 좀 유지를 하려고 했는데 방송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트위치만 집중적으로 하는 게 낫겠다라는 판단이 돼가지고 다음 주, 그러니까 정상 방송일로 따지면은 13일 방송부터는 2020년 10월 13일 방송부터는 트위치에서 단독 송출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밖에 안 보는데요. 그러면은 트위치를 까시거나 뭐 보시면 좋은데 못 보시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유튜브로 즐겨주시고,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트위치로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트위치 어플만 까시거나 아니면 그냥 트위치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고, 트위치만 단독 송출할 경우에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점이 있어요. 뭐 포인트 제도 제가 이제 이용할 거고요. 그리고 또 구독티콘이라던가 여러 가지 또 장점이 있으니까 이제 다들 트위치쟁이가 되도록 합시다. 착한 쪼청자라면 이제 트위치로 집결합시다. 트위치 뽕뽕 뽕뽕. 자, 그래서 트위치 관련 컨텐츠들, 뭐 포인트 컨텐츠, 그리고 뭐 구독티콘 이런 것도 저 혼자 정하지 않고 여러분들이랑 다 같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니까요. 앞으로는 트위치에서 봅시다. 고마웠습니다. 유튜브. 유튜브 영상이 안 올라오는 건 아니에요. 유튜브에는 영상이 올라오는데 라이브는 이제 트위치에서만 하는 거예요. 즐거웠어. 안녕 안녕. 아무도 없지만 유튜브에 고마웠다. 유튜브야. 덕분에 유입쟁이들이 트위치에 눌러 앉아 있는 거야. 수고했어. 이제 나가. 자, 작별 인사했어요, 유튜브한테. 나가 이제. 고생하셨어요. 방종할게요. 고생하셨어요. 안녕 안녕. 화요일에 봐요.